사주에서 부족하거나 넘치는 기운, 색채심리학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화의 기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는 에너지, 열정, 추진력과 관련된 중요한 에너지인데요. 내 안에 화 기운이 강한지 약한지 확인하고 색채 심리학을 활용한 개운법으로 균형을 맞춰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을 부릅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화의 색상과 특징. 화의 기운을 대표하는 색상은 빨간색, 오렌지색, 분홍색입니다. 이 색들은 강렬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열정, 추진력, 활력, 그리고 표현력을 자극합니다. 빨간색은 강한 열정과 의지를 나타내며 도전 정신과 자신감을 강화합니다. 오렌지색은 활력과 친화력을 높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분홍색은 감정을 부드럽게 하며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화의 기운이 적절히 유지되면 자신감 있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지만 너무 강하거나 부족할 경우 성격과 감정 상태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화가 강한 사람의 성향. 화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에너지가 넘치고 활동적입니다. 이들은 목표를 향해 강한 추진력을 보이며 타인을 이끄는 리더십이 뛰어납니다. 또한 이들은 감정 표현이 풍부하고 적극적입니다. 그러나 감정 기복이 심하고 쉽게 흥분하며 충동적이고 신중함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쉽게 화를 내고 다혈질적인 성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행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의 기운이 너무 많을 때 색상을 이용한 개운법. 화의 기운이 과하면 이를 조절할 수 있는 색상을 활용해야 합니다. 파란색과 남색은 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강한 화의 기운을 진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색상들은 침착함과 차분함을 제공하여 감정 기복을 완화하고 신중한 사고를 돕습니다. 활용하는 방법을 살펴보면 파란색, 남색 계열의 의류를 착용하여 감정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침실이나 서재에 파란색 요소를 추가하여 차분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의 기운이 있는 파란색 다이어리나 액세서리를 사용하여 심리적 안정과 균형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화가 약한 사람의 성향. 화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차분하고 신중한 태도를 보입니다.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아 조용하고 온화한 성격을 지닙니다. 또한 내면적인 성찰이 깊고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는 편입니다. 하지만 의욕이 부족하고 목표를 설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감정 표현이 어려워 인간관계에서 소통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소극적이고 도전 정신이 약해 새로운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 인해 활력이 떨어지고 쉽게 무기력해질 수 있습니다.
화의 기운이 부족할 때 색상을 이용한 개운법. 화의 기운이 부족하면 이를 활성화할 수 있는 색상을 활용해야 합니다. 빨간색, 오렌지색, 분홍색은 화의 기운을 북돋아주며 활력과 자신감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색상들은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적극적인 행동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활용하는 방법을 살펴보면 빨간색과 오렌지색 의류나 액세서리를 착용하여 에너지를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거실이나 사무실에 따뜻한 색조의 장식을 추가하여 활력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빨간색 다이어리를 사용하여 목표 설정과 추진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화의 기운은 에너지, 열정, 추진력과 관련되며 이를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색채 심리학을 활용하면 심리적 안정과 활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화가 과하면 강한 에너지가 부담될 수 있으므로 파란색을 활용해 차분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란색은 안정감을 주고 과도한 열기를 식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화가 부족하면 에너지가 부족하거나 자신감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빨간색이나 오렌지색을 활용하면 추진력과 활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자신의 상태를 잘 파악하고 색의 힘을 활용하여 균형 잡힌 삶을 만들어 보세요.